잠재의식의 힘. 당신이 믿는 대로 됩니다. 당신이 마음속 깊이 믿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두려움을 심으면 실패를, 확신을 심으면 기적을 경험할 것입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그 삶을 먼저 머릿속에 그려야 합니다. 당신이 무의식 속에서 믿는 것들이 결국 현실이 됩니다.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그 말이 당신의 삶이 됩니다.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당신은 긍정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무엇을 심든 그 씨앗은 자라게 됩니다. 잠재의식의 법칙. 당신의 삶은 당신의 생각이 빚어낸 결과입니다. 좋은 것을 바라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쁜 것을 두려워하면 불행이 따라옵니다. 잠재의식은 논쟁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반복하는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일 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가능합니다. 불가능하다고 믿는다면 그것 역시 사실이 됩니다. 모든 것은 당신이 내린 결정에서 시작되지요. 오늘의 생각이 내일의 현실을 만듭니다. 어떤 생각을 심어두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변화는 지금 이 순간부터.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바꾸세요. 오늘 하는 생각이 당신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운명을 만듭니다. 긍정의 말을 선택하세요. 당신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당신의 생각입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성공한 자신을 상상하세요. 풍요로운 삶을 원한다면 이미 풍요 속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세요. 행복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선택하라. 불안한 마음이 들 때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되뇌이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이 믿는 대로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두려움을 없애고 성공한 모습을 떠올리세요. 그것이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은 잠재의식이 만들어내는 환상일 뿐입니다. 불안과 걱정에 휩싸이면 행동조차 할 수 없게 되지요. 하지만 믿음을 가지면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뀝니다. 당신이 믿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움 속에 살지 않아요. 불안한 생각을 밀어내고 성공한 자신을 떠올리세요. 확신이 있는 사람에게 기적이 찾아온답니다. 당신 안에 모든 답이 있다. 당신의 내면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잠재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새기세요. 그러면 그것이 현실이 됩니다. 우주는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원하는 것을 당당하게 선언하세요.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외부를 찾지만 모든 답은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의 열쇠는 당신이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존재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세요. 그것을 믿고 행동하는 순간 현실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행복은 선택하는 것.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아요. 행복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먼저 행복한 생각을 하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반응합니다. 기쁨과 감사로 채워라. 행복은 누군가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선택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 당신의 삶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행복한 순간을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만드세요. 오늘을 소중히 여길 때 당신의 삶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열린다. 모든 위대한 성취는 작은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꿈꾸는 삶을 살고 있다고 믿으세요. 그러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먼저 문을 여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기회가 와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기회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회를 만듭니다. 당신이 찾는 문은 이미 존재합니다. 그 문을 열기 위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문이 열릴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순간 인생이 달라진다. 단 하나의 긍정적인 생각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이 실천하는 대로 반응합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움직이세요. 생각만 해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행동하는 순간 당신의 운명이 바뀝니다. 당신이 움직일 때 우주는 당신을 돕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변화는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그 한 걸음을 내디디는 순간 당신의 미래는 달라집니다. 나는 오늘부터 나의 잠재의식을 믿는다.